네, 안녕하세요. 작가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에 Human Anxiety라는 제목으로 불안감을 주제로 한 전시를 기획하게 된 팀이고요. 저는 팀장을 맡고 있는 <laughs> 아트앤테크놀로지 십팔 학번 음재헌이라고 합니다.
네, 저는 팀원을 <laughs> 맡고 있는 아트앤테크놀로지 십팔 학번 조은기라고 합니다.
네, 저도 팀원을 맡고 있는 아트앤테크놀로지 십팔 학번 김효진입니다.
혹시 뭐 작품 활동을 하면서 아까 레퍼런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주로 어디서 영감을 얻어서 작품을 시작하게 됐는지 아니면 이 작업을 어떻게 시작해서 됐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뭐 얘기할까요?
아, 조금씩 말할까요?
어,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번 작품은 이제 따지고 보면은 지난번 김창 기말 프로젝트의 연장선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때도 저희가 이제 불안감이라는 감정을 키워드로 해서 그 감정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 감정을 공유하면서 소통할 수 있다라는 걸 주제로 했었는데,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불안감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음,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불안감이라는 것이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가, 이런 식으로 불안감에 대한 조금 더 깊게 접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저희 팀 같은 경우는, 어, 예술이 삶에서 분리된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모두. 그래서 단순히 예술 그 자체, 어떤 작품만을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녹아낼지 아니면 그 안에 어떻게 고유한 철학을 담아낼지를 같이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음, 그럼 말씀 주신 김에 이번에 하는 작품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 뭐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.
팀장님이 <laughs> 팀장님.
저희는, 저희는 일단 실존주의를 이론적 배경으로 삼았고요. 실존주의라는 게 약간, 어, 어려울, 어렵나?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, 사실 실존주의 하면 저는 약간 죽음을 받아들여서 주체적인 삶을 산다 이런 게 먼저 떠오릅니다. 근데 어, 그거보다도 저희는 불안감에 초점을 맞췄잖아요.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제 학자들이 불안감에 대해서도 사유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불안감을 어떤 극복해야 할 감정 혹은 회피해야 할 감정 이렇게 해서 불안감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할 것이 아니라 불안감에 대해서 새로운 관점으로 다가가서 불안감을 우리의 일부로 받아들임으로써 좀 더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일단 형, 형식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션 매핑을 활용을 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어떤 우리의 인간을 퍼즐이라는 것에 대입을 시켜서 어떤 퍼즐 조각들이 이렇게 맞춰져 있고 그 중에 한 조각이 빠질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 빠진 조각이 어떤 불안감에 대한 조각일 거고 우리가 회피하고자 했던 감정 혹은 좀 두려워했던 감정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빠진 일부였다 이런 느낌을 주고자 해서 빠진 퍼즐 조각에는 불안감을 추상화해서 이렇게 매핑을 할 예정이고 나머지 퍼즐 조각에는 인간의 일상생활에 대한 내용을 매핑을 할 예정입니다.
아, 그러면 그 떨어진 퍼즐 조각의 불안이라는 거를 이제 매핑을 한다고 하셨는데 거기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뭐 영상이 들어가거나 뭐 그런 건가요? 일러스트가 들어가거나.
프로젝션 매핑을 해서 아마도 약간의 추상적인 애니메이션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정확히 만들진 않았지만 구상은 하고 있습니다. 불안감이라는 감정 자체가 어떤 특정한 형태로 나타내기가 참 애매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느낌이나 그런 추상적인 분위기 그런 것들을 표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건 좀 작품과 관련된 얘기인데요. 제가 작품 설명을 보면, 그러니까 읽으면서 느낀 점이 그 퍼즐 한 조각이 불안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인간이 그 불안을 인정하고 스스로 받아들여야 좀 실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 맞나요?
음, 네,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라고 <laughs> 강요는 못하는 부분이니까 저희는 그냥 아, 불안감을 받아들이면, 받아들인다면 좀 더 주체적으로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시각을 좀 제공을 해주고 싶, 감히 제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아.
그러니까 불안감이라는 게 인간의 삶에서 어차피 이제 떨어질 수 없는 거고 없어서는 안 되는, 그러니까 없을 수 없는 감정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 감정이 아 이게 내 나한테 없을 수 없는 거구나, 극복할 수 없는, 되게 말이 <laughs> 애매하네.
음.
그러니까 이거는 꼭 필요한 내 삶의 일부 같은 거구나라는 거를 받아들인다면 조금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이제 관람객들이 전시를 보러 왔을 때 이 작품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을지 작가분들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관람 수칙 같은 거.
저희 같은 경우는 단순히 매핑을 어, 딱 정해진 한 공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 그러니까 정지된 딱 한 구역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시 공간을 전체적으로 공간 디자인을 해서 하나의 어, 길처럼 숲처럼 만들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 숲을 따라서 좀 관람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물론 저희가 실존주의, 뭐 불안이라는 배경을 담고 있긴 하지만 뭐 그런 것을 떠나서 사실 정답이 없는 게 예술이고 작품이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정답이니까 그렇게 관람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좀 저희 작품을 보시고 나서 궁금하다면 그 이후의 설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